민수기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1 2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지킴대로 회막봉사에 쓰게 할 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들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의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라손이라 그 헌물은 성수의 세겔로 1 3 0 세겔 무게의 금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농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1년 <laughs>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다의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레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 3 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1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리 순양 한 마리이며, 숙제재물로 순념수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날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수블론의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의 세결로 130 세결 무게의 은반 하나와 <laughs> 70 세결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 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양 숫냥 한 마리이며 속제 제물로 순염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순염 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로네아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자손의 지휘관 수데오리아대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1 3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녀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녀 한 마리이며 속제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도에 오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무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30세 겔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겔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냥 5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야달, 술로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선의 지위가 두 엘리아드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지었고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냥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냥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레아들 엘리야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지휘관암미우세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다라 여덟째 날에는 문화세자손의 지휘관 부다수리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수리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은 자손이 지위관 기도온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33겔 무게의 은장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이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선의 지휘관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1 3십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권재물로 수송하지한 마리와 순녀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녀한 마리이며 숙제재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숫냥 다섯 마리와 숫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숫냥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히엘셀의 헌물이었더라열한째 날에는 아셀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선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30세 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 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자손의 지휘관 애나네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양을 채웠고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숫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발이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1 3 3 세겔 무게요. 은발이는 각각 70세갤 무게라. 성수의 세갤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갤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수의 세갤로 각각 1 3개 무게라. 그 그릇에 금이 모두 123개리요. 또번제물로 숫송아지가 12마리요. 순냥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순냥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숫소가 24마리요. 순냥이 60마리요. 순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순냥이 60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재단. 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계 위, 속죄소 위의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8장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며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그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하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재물로 가져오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이의 머리에 안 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게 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여 그리하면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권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쉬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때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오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구장 애국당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유월절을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지키라 함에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신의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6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면 어찌하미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에서 쓰는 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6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협병과 쓴 나무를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 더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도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니, 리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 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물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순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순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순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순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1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 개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 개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제사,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진이 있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렌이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진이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러 그로말미하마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아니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며 이스라엘 자손이 신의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자선의 진영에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되 유다 군대는 암미나다의 아들 라손이 이끌었고 이스갈 자손의 지파의 군대는 수아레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수불론 자손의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더라 었 이에 성막을 거듭매 게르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우벤의 군대는 스테오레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사떼 아들, 술루미엘이 이끌었고, 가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우엘의 아들, 엘리아 사비 이끌었더라, 고아 이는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무나스의 자손 지파의 군대는 부다 수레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도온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군대는암미사떼 아들 아히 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루엘의 아들 호바베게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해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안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일길을 갈때 여호와의 언약교가그 삼일길 에 앞서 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위에 덮었더라. 괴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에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하였고 괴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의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하였더라. 1 1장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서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며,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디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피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만 나외에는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나 도다 하니 만나는 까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고 절거에 찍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쭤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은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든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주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죽겠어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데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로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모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해막에 이르러 거기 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서 너와 말하고 내가 임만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어이 우리가 어찌하여 애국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 60만 명이었는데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시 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 떼와 소떼를 잡은 들 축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 들축하오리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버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움에 여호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영을 7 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신 영이 임하신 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중 엘다시라 하는 자와 메다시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하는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다과 메다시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며 택한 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우사가 말하여 이르되 내주 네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쉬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매출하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길 되는 지면 위두 규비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로 매출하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호멜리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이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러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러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12장. 모세가 구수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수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하께서 모세와 말씀하셨으나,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며 여하께서 이 말을 들으셨음, 떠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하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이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나니 그는 내온 집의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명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는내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갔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다 내 주여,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쏘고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 혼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자 이르되 하나님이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지 그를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 진이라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않아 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로 쏟떠나 바람광에 진을 친지라. 아멘